정수와 유리수의 뺄셈. 자, 뺄셈에서는 뺄셈을 덧셈으로 바꿔주고 뒤에 있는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주면 됩니다. 그럼 플러스 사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서 플러스 사는 그대로 내려오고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서 적어줍니다. 그런 후 우리가 앞에서 배운 두 수의 덧셈으로 계산해주면 됩니다. 플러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경우도 플러스 사는 그대로 적어주고 뺄셈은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서 내려옵니다. 그런 후 정수의 덧셈으로 계산해주면 됩니다. 자, 주의할 것, 뺄셈에서 덧셈 법칙과 결합 법칙을 보면 일에서 이를 뺀 값과 이에서 일을 뺀 값이 서로 같지 않죠. 그래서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습니다. 결합 법칙에서 앞에 두 수를 먼저 계산을 해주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 플러스 일은 플러스 이가 되고 뒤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줍니다. 그럼 이 값은 플러스 사라는 값이 되고 뒤에 있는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이를 먼저 빼주게 되면 이 값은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플러스 삼을 해준 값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은 영이 되어서 뺄셈에서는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뺄셈에서는 교환 법칙도 결합 법칙도 성립하지 않습니다. 어떤 수에서 영을 뺀 수, 자, 삼분의 일에서 영을 빼면 이 값은 그냥 삼분의 일, 어떤 수 자기 자신과 같습니다. 자, 영에서 어떤 수를 뺄 때, 자, 영에서 플러스 삼을 뺄 때 영은 그대로 적어주고 뺄셈은 더하기로, 그리고 뒤에 있는 수의 부호는 바뀌게 되어 이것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래서 영에서 어떤 수를 빼면 그것은 부호가 바뀐 어떤 수 자신이 됩니다.